원래는 그 안과가 수술하기로 하자는 걸 안 갔어요. 그 초기 단계고 별로 믿업지 않고 해서 또 지방이고 이러니까 그냥 수술은 서울서 하자 생각이 좀 있었죠. 우린 잘 모르죠. 렌즈에 대해서는. 너무 많아요. 뭐가 좋은지도 몰라요. 나는 이제 이게 중간거리하고 원거리. 근데 수술하고 다음에는 가까운 게 안 보인 데에서 프리시전 공각 그거는 오른쪽에 하고 퓨어씨는 왼쪽에 하고, 이제 원장님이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거라고 해서 원장님이 이야기하면 좋은 거다. 수술을 진행했죠.
이분은 이벤트를 하던 렌즈인 프리시존 고와 퓨어씨를 넣었던 분입니다. 오른쪽 눈이 핸드 모션, 손가락 왔다 갔다 하는 것만 보이던 분이고, 왼쪽 눈은 교정시력이 영 점 사 정도 겨우겨우 보셨고, 수술을 전에 이렇게 왼쪽 눈도 오른쪽도 뭐 뒤에 혈관 같은 것도 제대로 안 보일 정도로 백내장이 아주 심하셨습니다. 프리시전 고는 원거리에 아주 강한 렌즈면서도 근거리도 꽤 잘 보이는 렌즈입니다. 워낙 못 보셨던 분이기 때문에 멀리는 무조건 좋아지실 거라고 느끼실 거라 생각을 했어요. 오히려 근거리를 좀 보던 눈이 이제 그 기능이 없어지는 두 렌즈를 쓰기 때문에 많이 불편해지실 걸 감안해서 조금씩 당겼습니다. 오른쪽을 타겟을 마이너스 한 영 점 오 정도로 맞췄더니 현재 far가 일 점 영 정도 나오고, 그러면서 근거리는 제이 식스 사십 센티미터에서 나오고, 퓨어씨 아주 좋은 렌즈죠. 특히 나이 드실수록 좀 더 적응하기도 쉽고, 그러면서도 생활형 근거리 아주 강한, 저는 칠십 대나 육십 대 후반 분들에게 아주 강하게 추천드리는 렌즈인데, 평소 제가 한 영 점 칠오 정도 타겟으로 뒀는데 조금 더 당겼습니다. 마이너스 한 일 디옵터 정도로. 그러다 보니까 근거리도 지금 꽤 잘 보시면서 far는 한 영 점 칠 정도를 지금 보고 계시는 거죠. 일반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워낙 원거리를 못 보신 채로 오래 생활하셨기 때문에 멀리에 대한 만족도는 너무너무 그냥 좋으실 거기 때문에 최대한 근거리를 불편하지 않도록 더 당긴 거고, 이렇게 환자분 니즈에 맞춰서 적절한 타겟을 좀 더 정밀하게 조정한다면 만족도는 더 올라갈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매우 만족하시고 계십니다. 이분의 생생한 후기 한번 보도록 하시죠.